안녕하세요. 경제 공부하는 치과 박원장입니다. 리뷰도서 11탄은 최준철 대표의 가치투자가 쉬워지는 V차트입니다. 리뷰도서 10탄으로 소개해드렸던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의 후속작으로 볼 수 있는데 전작에 비해 실전 투자에 바로 사용 가능한 매뉴얼 느낌의 책입니다. 저자 최준철 대표에 대한 소개는 리뷰도서 10탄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총 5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1부 V차트의 의미, 제2부 순이익 차트, 제3부 영업 재테크 차트, 제4부 자산가치 차트, 제5부 효율성 차트. 제1부 V차트의 의미. 1장 가치투자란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이 기업의 질을 평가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였다면 V차트는 숫자에서 먼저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이라고 설명합니다. 2장 V차트의 원리. 주가와 거래량을 토대로 차트를 만드는 기술적 분석법과는 다르게 V차트는 매출액, 순이익 등 기업의 가치 지표를 토대로 작성합니다. 3장 V차트의 사용 방법. 아이투자닷컴을 활용하여 V차트를 간단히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4장 V차트의 유용성. V차트를 통해 종목을 압축할 수 있고 기업의 수익가치, 자산가치, 무형가치를 점검하여 균형 잡힌 기업을 발굴할 수 있습니다. 제2부 순이익 차트, 주가 차트 순이익 지수, 순이익 매출 지수, 이익률 지수, 매출이익 종합지수, PER, PBR 지수가 순이익 차트에 포함됩니다. 1장 순이익 지수, 순이익 지수에 해당하는 차트는 주가 차트 순이익 지수, 순이익 매출 지수, 매출이익 종합지수입니다. 주가 차트 순이익 지수, 일정 시점의 순이익을 100이라고 할 때 미래 순이익을 100에 대한 지수값으로 계산하여 차트 왼쪽 Y축의 주가를, 오른쪽에는 계산한 상대적인 지수값을 표시하여 차트를 작성합니다. 순이익 지수 상승은 기업가치 증가 신호입니다. 순이익 매출 지수, 한 시점의 매출과 순이익을 모두 100으로 놓고 추이를 비교해 차트를 작성합니다. 순이익 지수와 매출 지수의 기울기를 비교하여 순이익 증가 원인이 매출 확대인지 수익성 개선인지 감별할 수 있습니다. 매출 이익 종합지수, 영업이익, 경상이익, 당기순이익으로 나누어 차트 왼쪽 Y축에는 매출액을, 오른쪽은 이익의 절대값으로 작성합니다. 각 이익별 차이가 나는 경우 이자비용, 지분법 평가 손실, 대규모, 대손상각 등을 따져봐야 합니다. 2장 이익률 지수, 영업이익률, 경상이익률, 순이익률을 한 차트에 작성하여 이익의 질을 분석합니다. 차트 왼쪽 Y축의 이익률을 퍼센트로 표시합니다. 이익률 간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은 재무구조가 우량하고 영업의 비용으로 인한 누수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3장 가치평가지수, PER과 PBR을 함께 나타내 수익가치와 자산가치에 대한 시장의 평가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차트 왼쪽 Y축은 PER, 오른쪽은 PBR입니다. 가치평가지수를 순이익 차트와 비교해보면 시장에서 얼마나 싸게 거래되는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3부 영업 재테크 차트, 영업이익 이자비용 지수, 차입금 금융비용 지수, 영업이익 지분법 평가이익 지수가 포함됩니다. 1장 채무지수, 영업이익 이자비용 지수, 차입금 금융비용 지수 두 가지가 채무지수에 해당하는데 채무지수는 영업의 부분에서 이익의 증가 요인을 찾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업이익과 이자비용을 동시에 비교함으로써 순이익을 세분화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왼쪽 Y축이 영업이익, 오른쪽이 이자비용입니다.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이자비용이 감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자비용을 매출액으로 나눈 값이 금융비용인데 차입금이 실제 매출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지 이자비용은 감당 가능한지 알려줍니다. 왼쪽 Y축은 차입금 규모, 오른쪽은 금융비용입니다. 2장 부자아들 지수, 지분율 20% 이상 자회사의 이익이 지분법 평가이익으로 잡혀 모회사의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되어 경상이익에 영향을 주는데 이를 지수화한 것이 부자아들 지수입니다. 차트의 왼쪽 Y축의 영업이익, 오른쪽에 지분법 평가이익을 표시합니다. 둘을 동시에 비교함으로써 본 사업의 현황과 자회사를 통한 재테크 성공 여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4부 자산가치 차트, 부채비율, 유동비율 지수, 차입금, 차입금 비중지수, 순운전자본지수, 절대 저평가 지수, 고정자산 적합지수, 이익 축적지수가 포함됩니다. 1장 안정성 지수, 자산가치 차트 중 부채비율, 유동비율 지수, 차입금, 차입금 비중지수 이 두 가지가 안정성 지수에 속합니다. 부채 비율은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것이고 유동비율은 유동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눈 것인데 이 둘을 동시에 비교함으로써 기업의 안정성을 파악합니다. 차트 왼쪽 Y축이 부채 비율, 오른쪽이 유동비율입니다. 부채 중에서도 차입금에 주목해 안정성을 판단하는 지수로 왼쪽 Y축의 차입금 규모, 오른쪽의 차입금 비중을 표시합니다. 총 자산에서 차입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차입금 비중입니다. 2장 안전마진 지수, 순운전자본지수, 절대 저평가 지수가 안전마진 지수에 포함됩니다. 순운전자본지수는 순유동자산과 순현금자산을 비교하여 안정성과 사업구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왼쪽 Y축의 순유동자산과 순현금자산을 원화로 표시합니다. 순유동자산과 순현금자산의 차이는 재고자산입니다. 절대 저평가지수, 순운전자본지수에 시가총액을 추가한 지수로 왼쪽 Y축의 시가총액을 추가로 표시합니다. 시가총액과 순유동자산의 차이를 안전마진으로 봅니다. 3장 자산구조지수, 고정자산 적합지수, 이익축적지수가 자산구조지수에 속합니다. 고정자산 적합지수, 고정자산, 장기자본, 자기자본을 동시에 비교하여 기업의 안정성과 자산의 효율성을 파악합니다. 왼쪽 Y축의 고정자산, 장기자본, 자기자본이 원 단위로 표시됩니다. 이익축적지수, 차트 왼쪽 Y축에 이익잉여금과 당좌자산이 표시되며 동시 비교합니다. 이익잉여금과 당좌자산이 거의 차이 없이 증가하는 기업이 추가 설비 투자가 필요 없는 화주운영 기업입니다.
제5부 효율성 차트, ROE 기본지수, ROE 미분지수, 회전율 지수가 포함됩니다. 1장 자본효율성 지수, ROE 기본지수, ROE 미분지수가 자본효율성 지수에 포함됩니다. ROE 기본지수, 왼쪽 Y축의 PBR, 오른쪽에 ROE를 표시합니다. PBR이 낮고 ROE가 높을수록 좋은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ROE 미분지수, 차트 왼쪽 Y축에 자기자본 매출, 오른쪽에 순이익률을 표시하여 ROE의 건전성을 파악할 수 있는 지수로 자기자본 매출이 높고 순이익률이 높을수록 ROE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2장 회전율 지수, 기업 회전율의 대표 지수가 매출채권 회전율, 재고자산 회전율인데 회전일수는 회전율의 역수에 365일을 곱해서 구합니다. 매출채권 회전일수, 재고자산 회전일수의 분기별 추이로 기업의 영업활동성과 경쟁력을 통해 기업의 무형가치를 보여주는 지수입니다. 마지막 부록에서는 주주가치 차트를 소개하는데 배당 성향 지수, 주당 배당금 지수가 포함됩니다. 1장 주주가치 차트, 주주가치를 높이는 요소 중 하나인 배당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배당은 탄탄한 현금 흐름을 보여주는 신호이며 주가 하락의 안전판 역할을 하고 주주에 대한 기업의 태도를 알려주는 척도입니다. 주주가치 차트에서 배당 수익률과 배당 성향을 볼 수 있는 지수가 바로 배당 수익률 지수인데 보통 배당 수익률은 금리 이상, 배당 성향은 30% 이상이면 양호한 수치입니다. 2장 V차트의 한계. V차트는 수익가치, 자산가치, 무형가치로 나눠서 기업 전반에 대한 구조화를 용이하게 하는 장점이 있지만 다음에 몇 가지 한계가 존재합니다. 1. 분기별로 잡히지 않는 데이터는 소화할 수 없습니다. 2. 모든 업종에 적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3. 분식 회계 기업을 가려낼 수 없습니다. 4. 업데이트 주기가 긴 편입니다.
전작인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이 수학의 기본 정석이라면 이 책은 실력 정석에 해당한다고 저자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낯선 재무용어와 수치들이 별처럼 쏟아져 처음 읽을 때는 정신이 혼미해지지만 자꾸 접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용어와 수치에 익숙해지기만 하면 V차트는 itu자.com 사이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 기업 발굴에 유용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리뷰도서 11탄 가치투자가 쉬워지는 V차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